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 참견 시점의 주참시입니다. 자, 금일도 주말 장세인데 국내 증시가 좀 좋지 못한 그런 모습입니다. 전일과 이어서 이틀 연속 조정을 받다 보니까 현대차와 기아의 주가 자체도 나란히 1%대 정도 수준에서 추가적으로 좀 약세를 이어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좀 상대적으로 시총 상위주에 있는 다른 여타 업종에 비해서 현대차와 기아를 두 종목을 놓고 본다면 좀 기아가 현대차보다 좀 견조한 그런 모습이고요. 다만 방향성 자체는 좀 똑같이 이끌어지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주중반에 지수가 좀 반등이 들어오는 구간 속에서 조금 기대감을 가져봤지만 여전히 원달러 환율 자체가 1,450원, 즉 금융위기 이전에 이후에 최고 수준으로 달러의 어떤 강세가 이어지면서 원화 약세가 나타나다 보니까 국내 증시에서 또다시 외국인과 특히 기관들의 매도가 이어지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주말 장세도 좀 그렇게 지수가 강한 급등으로 좀 전개가 되기는 힘들어 보이는 그런 모습인데 좀 빠르게 전국의 어떤 안정화와 더불어서 원달러 환율 자체가 좀 추가적인 어떤 상승을 좀 보이기보단 좀 하락을 하기를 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힘든 그런 주말 장세가 이어지는 모습이지만 그래도 힘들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금일 현대차와 기아에 대해서도 좀 간략하게 방향성을 좀 살펴보겠지만 유럽 시장에서의 어떤 전체적인 판매량과 점유율도 나오는 그런 모습이고 또 신형 팰리세이드의 어떤 사전 계약 절차에 돌입하는 등 뭐 다양한 이슈들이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좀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일 글로벌 판매량의 7, 8위의 어떤 그 입지를 보이고 있는 일본의 완성차 업체죠. 혼다와 닛산의 합병 소식 자체가 결국 뭐 자동차 업계에 상당히 좀 이목이 집중되는 그런 모습인데 결국은 뭐 전기차 캐점이 지속되고 있고 트럼프 2기 정책적인 불확실성 자체로 인해서 좀 현재 살아남기 위해서 결국 뭐 자존심보단 생존이 우선적이라는 판단하에 합병이라는 강수를 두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물론 현대차 그룹이 상당히 북미 시장을 중심으로 글로벌 시장에서 약진을 이어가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 또 중국의 전기차 업체에 뒤처져서 전기차 전환 자체도 늦어졌다라는 그런 판단하에 상당히 위기감이 커지는 그런 가운데 합병을 했다라고 보여지는데 현대차 입장에서는 단기적으로는 큰 충격은 일단 없을 것이다라는 그런 부분인데 차후에 판매량적인 부분 자체를 놓고 봤을 때는 오히려 현대차가 조금 4위로 미끄러지는 그런 모습인데 여전히 또 이익적인 부분 자체에서는 글로벌 2위의 입지를 구축하고 있는 것은 사안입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어려운 환경에서 현대차 그룹이 좀 잘 버텨내고 있는 것도 사실인데 자, 현대차도 반도체 최근에 전략실의 좀 조직 자체를 좀 재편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자율주행과 관련된 칩, 그죠? 로드맵 자체에 대해서 좀 변화를 시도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차량용 반도체의 내재화와의 어떤 컨트롤 타워의 역할을 했던 반도체 전략실 자체를 좀 패스를 하고 결국은 자동차 첨단 자동차 플랫폼의 본부와 구매 조직으로 좀 이관을 해가는 그런 모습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결국은 소프트웨어의 중심 차량이죠. SDV의 어떤 소프트웨어 중심 차량의 바탕하에서 좀 조금 이제 전략적인 시너지 자체를 좀 효과를 좀 발휘하기 위해서 이제 조직 재편 자체를 좀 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보여지고요. 결과론적으로는 최근에 자동차에 대한 예전에 반도체 칩을 상당히 구하기가 힘들어져서 출고 시기도 많이 좀 놓쳐졌던 것도 여러분들 아마 아실 텐데 코로나 시대에. 그래서 현대차 그룹에서도 이와 같은 부분 자체를 이제 알고 차량용 반도체 칩을 자체적으로 설계를 좀 해가겠다라는 부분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미 뭐 테슬라는 자체적인 설계를 통해서 AI 반도체 쪽이죠. 이쪽 부분 자체에 대해서 칩을 통해서 자율주행 차량에 대해서 이제 데이터 머신 러닝에 일단 활용을 하고 있는 것도 사실인데, 그래서 현대차 같은 경우도 최근 들어서 구글 웨이모와 더불어서 어떻게든 자율주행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좀 대항마로 좀 이끌어가기 위해서 현재 자동차 반도체 칩을 좀 수급을 좀 안정화를 좀 시켜야 되겠다. 또한 기술적인 경쟁력적인 부분 자체를 계속적으로 확보를 좀 해가야 되겠다. 결국은 이제 원가 경쟁력 자체가 강화가 되어지게 되면 수익성 자체가 좀 높아질 수 있다라는 그런 부분 하에 이쪽에도 좀 이제 자체적인 칩 설계 내재화에 현재 나아가는 그런 방향성도 여러분들 지나가는 길에 알아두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현대차와 기아의 유럽 시장의 판매량 자체가 그다지 모르게 우리가 기대했던 그런 부분은 아닌데, 일단 11월만 놓고 봤을 때 현대차와 그리고 기아의 유럽 판매량 자체가 약 8만 대가 좀 되지 않습니다. 한 7만 9천 한 750대 정도가 되는데, 전년 대비해서 11월 달만 놓고 봤을 때 동월 대비해서 마이너스 한 10.5% 정도가 좀 감소가 보여졌습니다. 그만큼 유럽 시장에서 상당히 경기 침체 국면 속에서 자동차 판매 자체가 북미 시장에 비해서는 상당히 좀 떨어지고 있는 것도 사실인데, 11월 누적까지 놓고 봤을 때는 전체적인 현대차 그룹의 합산 판매량 자체는 한 4.4% 정도 좀 감소를 했습니다. 조금 이제 감소세가 좀 5% 가까이 좀 되는 그런 모습인데, 다만 점유율적인 부분 자체를 놓고 봤을 때는 0.4% 정도 감소를 했으니까 감소적인 부분 자체는 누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크지 않다라는 그런 부분이죠. 그만큼 다른 또 완성차 업체들도 유럽 시장에서의 어떤 위기감, 그죠? 판매량 급감에 따라서 뭐 폭스바겐 그룹에서도 실질적으로 공장 폐쇄와 대규모 구조 조정과 관련된 부분들도 아마 나왔던 부분들도 그만큼 유럽 시장 자체가 북미 시장에 비해서는 상당히 좀 위축되어 있는 것도 사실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또 하나의 이슈가 좀 있습니다. 결국 이제 현대차 그룹이 대형 SUV 차량의 신형 팰리세이드의 사전 계약에 이제 돌입을 했다라는 그런 얘기가 나오는데, 일단은 뭐 가격적인 부분 자체는 9인승 정도의 가격대가 4,400만 원이 조금 안 되는 그런 수준이네요. 정확하게는 4,390만 원 정도로 일단 출시를 하는데, 차세대 하이브리드 카를 뭐 최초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최초로 좀 적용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출력도 또한 이제 상당히 높여가서 가솔린과 하이브리드 이제 두 가지 모델을 출시를 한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7인승과 9인승 이렇게 소비자 입장에서는 좀 선택이 가능한 그런 모습인데, 내년부터 이제 1월 달부터죠. 2025년 1월 달부터 가솔린과 관련된 모델 자체는 이제 고객이 바로 좀 인도를 1월 안으로 받아볼 수 있겠지만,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시스템을 좀 적용한 모델 같은 경우는 조금 늦어지겠죠. 그래서 내년 상반기 2025년도 상반기 정도 수준에는 고객에게 인도될 수 있도록 출고를 현재 예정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니까, 이런 부분들도 물론 주가의 상승에 촉매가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은 아니지만 나중에 좀 시장이 안정화가 되어지는 구간 속에서 모델이 좀 다양한 라인업을 통해서 모델 출시를 통해서 신차 효과와 관련된 부분 자체는 분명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또한 이제 2000 내년도부터 우리가 좀 주목을 해봐야 되는 부분 자체가 바로 비야디죠. 이 비야디가 결국은 국내 시장에 상륙을 하는 그런 모습인데, 바로 모델명은 이제 아토 3, 한마디로 이제 이 부분은 이제 기본적인 승용차가 아니라 전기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 SUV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국내 레이 EV라든지 또는 테슬라의 모델 Y와 좀 경쟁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초기에는 아토 3 같은 경우는 이제 국내에 2천만 원대 정도 수준에서 출시를 하겠다라는 그런 얘기인데, 전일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일본의 도요타가 중국 시장에서 1천만 원대의 전기차를 출시를 예고하면서 저가형 전기차 경쟁에 좀 불을 붙이는 그런 모습인데, 일단 아직까지는 현대차 그룹에서 전기차의 가격 자체를 이렇게 2천만 원대까지 수준으로 떨어뜨리지는 않습니다. 주력 모델 같은 경우에, 그렇죠? 현재는 3만 달러 정도로 전기차 출시로 아직까지는 유럽 공략에서 좀 나아가겠다라는 어떤 자신감을 좀 피력하고 있는 것도 사실인데, 과연 비야디가 국내 시장에서 얼마만큼 점유율 자체를 높여가느냐에 따라서 현대차 그룹의 어떤 전략적인 부분 자체도 좀 달라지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수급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주 주중반에는 국내 증시가 좀 반등이 들어오면서 모처럼 외국인과 기관들의 쌍끌이 매수가 유입이 되었던 그런 모습인데, 오히려 전일 같은 경우는 원달러 환율 자체의 급등과 다시 한번 대규모 외국인들의 현물 시장의 매도가 나왔고 기관들까지도 매도가 이어지는 구간 속에서 외국인들의 매도 규모가 조금 더 컸던 그런 모습인데, 좀 다행스러운 것은 그래도 연기금을 중심으로 해서 기관 투자자들의 매수는 아직도 좀 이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아도 역시 마찬가지 개념이죠. 연기금들이 오늘 조금 매도를 나서고 있지만 뭐 간간히 하루 정도씩 매도가 나오는 그런 모습인데, 그만큼 현대차와 기아에 대해서 연기금을 중심으로 기관들은 저가권 매수에 아직도 좀 열을 올리고 있는 것도 사실이다. 그만큼 결국은 지금 현재 구간 자체가 좀 지나고 되면 바닥권 영역이다라는 그런 인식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아에 대한 외국인들의 매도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현대차처럼 좀 같이 좀 매수에 좀 가담을 해 주었다가 다시 한번 소량 정도의 매물을 투하하는 그런 모습인데, 일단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뭐 탄핵 정국이 아직은 단기간에 해소가 되어지진 않을 것 같은데, 일단 뭐 현재 한덕수 국무총리의 어떤 권한 대행의 입장에서 외교적인 부분 자체도 조금씩 이제 다시 한번 강화를 해가고 있는 것도 사실인데, 일단 시장 자체, 그죠? 금융시장에서 먼저 외환시장의 원달러 환율 자체가 좀 안정이 좀 되어지면서 국내 증시에 관련해서도 좀 많이 빠졌다는 인식은 있지만 현재는 좀 불확실성 자체가 더 있기 때문에 현대차와 기아도 시총 상위주에 있는 그런 종목군으로서 저점은 좀 확인해가는 그런 모습이지만 상방으로 좀 올라가는데 조금 시간이 좀 걸리지 않을까. 결국은 좀 우리가 시간적인 부분 자체를 투여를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일단 기아의 차트인데요. 일봉 차트인데 일단 이틀간의 어떤 흐름 자체는 좀 방향성을 탐색해가는 그런 모습인데, 결과론적으로 상단 부분에 10만 원 초반 정도 구간이죠. 이 구간 자체의 좀 저항 구간 자체를 좀 돌파하기 위해서는 결국 쌍끌이 매수의 가담 여부와 함께 시장 자체가 좀 안정화가 좀 되어져야 될 것 같고요. 현대차 같은 경우는 이 기아에 비해서는 다시 한번 21평선 이하로 좀 떨어지는 그런 모습인데, 결국은 21만 원대부터 20만 원 요 사이는 결국은 하방으로 여러분들이 인식을 하시고, 우리 좀 길게 보시는 분들의 입장에서는 상당히 좀 기회가 될 수 있는 그런 모습인데, 손실이 이제 발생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단기간의 회복력 자체는 개별적인 펀더멘탈과 관련된 부분 자체보다 시장과 관련된 부분 자체가 더 많이 현재 영향을 받아가고 있다라고 판단하시고 좀 시간이 좀 해결이 되어질 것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결국은 하방은 확인해 가는 그런 과정 속에서 상방으로의 터닝 포인트 자체가 조금 지연되고 있다라는 정도 여러분들 생각하시고 힘들 내시기 바랍니다. 자, 주식 시장도 힘들고요. 날씨도 좀 많이 추워지는 그런 계절입니다. 여러분들 주말 휴일만큼은 좀 편안하게 쉬시고 다음 주에 또 화이팅 해 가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자, 끝으로 주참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신규 영상을 청취하신 분들도 채널 성장을 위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편안한 휴일 보내시고 다음 주에 새로운 영상을 통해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